안녕하세요, 마도로스TV의 마도로스입니다. 오늘은 그동안 열심히 살려온 저희 롤리팝스 이제 시작한 지가 약 9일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매출 들어온 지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예, 이제 시작한 지 9일, 딱 10일 정도 된 것 같아요. 뭐 아무것도 없이 이제 오픈을 했으니까 막상 제품을 광고 띄워서 판매까지 이제 진행한 거는 이제 딱 9일 된 것 같아요. 9일 된 것 같은데 9일 동안 저희 롤리팝스가 어떻게 변해 왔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저희 지금 보시면 구매 확정 22개, 그리고 배송 완료 27개, 배송 중 2개, 그리고 오늘 배송 준비 나갈 게 27개 정도 있어요. 그래서 한 70 맞나요? 이게 22개, 27개 하면 49, 51, 78개. 지금 78개 정도 보낸 것 같아요. 9일 동안 78개 정도 보냈고, 그리고 여기는 매출, 예, 매출을 다 더해 보니까 384만 3,789원. 9원? 끝에 9원이 나오죠? 뭐 여튼 한 380만원 정도 판매가 됐습니다. 22만, 27만, 56만, 55만, 24만, 49만, 25, 29, 93. 여튼 지금 380만원 정도 판매가 됐고요. 제가 보기에는 지금 9일 동안 판매한 거니까 약 한 달 정도 판매를 하기 시작하면은 글쎄요, 매출 1000이 나오겠죠. 지금 이제 시작이니까 매출은 계속 늘 거니까 광고를 계속 띄우고 있으니까 아무래도 매출 1000 정도는 나올 것 같아요, 이번 달에. 그러면 리나 코스메틱이 한 달에 1억 정도 나오니까요, 한 10분의 1 정도는 찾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서요. 그리고 제가 보기에는 한 3개월에서 6개월 안에는 리나 코스메틱이 한 반 정도, 1억의 반, 그러니까 매출 한 5천 정도는 따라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거 된다 보니까 저희 와이프 사업자 등록을 내야 될 것 같고요. 옮겨야 될 것 같습니다. 아무래도 너무 이게 좀 잘 나와서, 제가 리나 코스메틱 때에는 사실은 처음에 저도 모르고 시작했기 때문에요, 상품 중에 한 30% 정도는요, 네이버 쇼핑에 좀 안 맞는다고 그래야 되나? 예, 좀 안 맞아요. 뭔가 수정을 할 수도 없고, 그리고 수정을 하면은 제품에 이제 상품명을 수정을 하면은 잘려 날아가는 그런 것들, 좀 아까운 것들. 그러니까 만약에 지금 상품 하나가 만약에 핸드크림이라고 그러면 핸드크림 100g짜리가 예전에 나왔는데, 그래서 제가 상품 제목을 핸드크림 100g 이렇게 해놨는데, 이제 이번에 보니까 200g이 나온 거예요. 300g도 나오고 핸드크림이. 근데 거기다 상품명에다가 200g, 300g, 300, 상품명에 그거를 집어넣게 되면은 한 일주일에서 한 달 안에 그게 사라져 버리거든요, 상품이요. 다시 바꾸더라도요. 그래서 100g짜리로 해서 옵션을 200g, 300g 넣는데 생각보다 잘 팔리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몰랐던 그런 상품들이 이제 너무 한 2년, 3년이 넘었기 때문에 그 상품들이 제가 지금에 안 맞아요. 같은 상품은 계속 나오고 있는데 대용량도 나오고 또 리미티드 버전도 나오고 뭐 이래저래 자꾸 그 공장 그 생산자들이 자꾸 뭔가 좀 특별한 버전들을 출시해서 아무래도 그것들을 판매하려고 그러면 또다시 상품을 올리고 또다시 광고를 내고, 핸드크림 100g짜리를 광고를 내고 있는데 핸드크림 200g짜리를 또 상품을 만들어서 또 광고를 하게 되면 이게 광고비가 이중으로 들거든요. 그런데 그렇게 하지 않고 처음부터 핸드크림 100g, 200g, 300g짜리를 상품 제목에 넣어놓고 한 번에 광고를 했으면은 100g짜리도 팔리고 200g짜리도 팔리고 300g짜리도 팔리는데 지금 그렇지 못하다는 거죠. 그 상품이 추가할 수도 없고 뺄 수도 없고 뭔가 어떻게 바꿀 수 없는 상품이 돼버린 거예요, 리나 코스메틱에서는요. 근데 지금 제가 롤리팝스를 만들면서 그런 모든 것들, 제가 약 한 3년 정도 운영했던 리나 코스메틱의 그 상품에 대한 약간의 그런 좀 모자랐던 부분들을 제가 이 롤리팝스에서는 좀 압축을 시켰어요, 상품을요. 그러니까 만약에 핸드크림 아까 100g짜리 했으면 200g, 300g을 아예 안 넣어버린 거죠. 100g도 안 넣고 200g도 안 넣고 300g도 안 넣고 그냥 들어와서 고객이 보면 100g도 팔고 200g 팔고 300g도 팔고, 예, 만약 500g짜리도 나올 수 있으니까 나중에, 그리고 1kg짜리 나올 수 있으니까. 그래서 이런 것들 때문에 제가 이번에는 빼버렸어요. 빼버리니까 생각보다는 주문이 좀 들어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아무래도 롤리팝스가 나중에 되면 리나 코스메틱을 따라 넘지 않을까. 약 한 1년 정도 됐을 때요. 따라 넘을 수 있지 않을까라는 좀 조심스러운 생각을 해봅니다.
지금 보시면은 지금 요렇게 제가 됐고요. 자, 그럼 네가 380만원 정도 매출이 나왔는데 순이익은 얼마냐 라고 얘기하신다면은, 자, 지금 제가 광고를 띄워놨습니다. 네이버 광고를 보시면은요, 저희가 약 27일 광고를 넣어서 28일부터 광고가 타지고, 지금 오늘 광고비는 안 나왔지만 어차피 그 매출액도 어저께까지였으니까요. 그러면 지금 제가 총 쓴 돈은 약이 아니죠. 32만 7천원 정도 광고비를 썼습니다. 그러면 총 78개가 팔릴 동안 너는 이게 남느냐, 32만 7천원 정도는 남았느냐 라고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솔직히 남았어요. 제가 계산을 해보니까 남았어요. 저는 물건을 리나 코스메틱 때문에 싸게 갖고 오니까 남긴 남았는데 그렇게 많이 남진 않았어요. 요거만큼 남았어요. 한 30만원 정도 남았어요. 팔고. 그러면은 한 달 매출 1,000만 원일 때 제 매출도 한 100만원 정도 되는 거죠. 그럼 대충 리나 코스메틱 매출이 얼마나 나오고 순이익이 얼마나 나오는지 여러분 아시겠죠? 그래서 이게 광고라는 게 처음에 되게 웃기는 게 뭐냐면, 여러분들 광고를 많이 하잖아요. 많이 하면은 아, 광고비만 많이 나가고 이게 상품 많이 안 팔리고 그런 것들이 있어요. 그런 것들은 과감하게 좀 광고비를 내려주고 다른 상품으로 좀 대체를 해줘야 되는데, 처음에는 한 3달 동안은 남기지 않는다 생각하시고 광고를 태우셔야 됩니다. 자, 제가 저희 영상을 처음부터 보셨던 분들은 아실 거예요. 뭘 아냐 라고 하시는데, 보시면요, 저희 자음 2종 기초 세트. 자, 제가 말씀드렸죠. 이게 주력으로 나간다고요, 설화수는. 그래서 우리 리나 코스메틱도 여기 두 번째 있다라는 거, 예, 엄청나게 팔립니다. 엄청나게 팔립니다. 그리고 광고가 왜 4개 있죠? 여러분들, 저희 맨 처음에 자음 2종 기초 세트 했을 때요, 롤리팝스는 어디 있었냐면은 3페이지 언저리에 있었어요.
앞에서는 보이지도 않았죠. 1페이지에서는. 우와, 이 많은 1페이지에서 3페이지에 가 있었습니다. 3페이지도 끝에서 한 6번째인가 7번째 가 있었을 거예요. 아마 지난 동영상 확인해 보시면 되시고요. 지금은 어디 있느냐? 광고 쫙쫙 태우니까 1페이지에 밑에 있습니다. 여기요. 해나몰이라는 데 밑에 있죠. 여러분, 해나몰도 저희가 하는 거예요. 일단 그럼 여기가 어디냐? 위치가 밑에서부터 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네 번째. 밑에서 24번째, 위에서는 광고 빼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번째 에 있어요. 그러면은 자, 이거 광고비를 얼마 태웠니? 하고 궁금하실 거예요. 그죠? 3페이지에 있던 거를 끌고 왔으니까 여기까지. 그러면은 볼게요. 자, 지금까지 쓴 돈 21만 2천원, 32만 원을 저희가 총 33만 원 정도 총 썼는데 거기에서 21만 원을 여기다 갖다 박은 거예요. 왜 이렇게 했겠어요? 도대체 왜 여기다 다 갖다 박았냐? 이게 모든 자기의 그 스마트 스토어의 상품 중에 몇 개 몇 개는 줄을 이루셔야 돼요. 걔가 그 상품이 올라가서 그 상품이, 그러니까 뭐라 그래야 되냐, 그 메인이 하나의 상품이나 아니면 두세 개의 상품이 자기 스마트 스토어에서 메인이 되셔야 돼요. 그 메인이 돼야 나머지 상품까지도 다 따라가는 거예요. 잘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는데, 일단 우리 상품 중에 메인 되는 상품이 마구마구 마구마구 뭐 이렇게 크게 벌리는 거 없이 마구마구 마구마구 판매가 되고 있어요. 하나 판매될 때마다 진짜 한 푼도 안 남을 수도 있는데 마구마구 마구 판매가 되고 있어요. 근데 이걸 샀을 때 재미난 현상이 일어납니다. 아주 재미난 현상. 어떤 현상이냐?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이 메인을 사고요. 고객들이 무슨 짓을 하느냐?
자, 고객이 샀습니다. 자음 2종을 사는 사람만 있죠. 요것만 사는 사람도 있어요. 자, 보시면 자음 2종을 사고 윤조 에센스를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요렇게 하나 샀죠. 이게 주를 이루기 때문에 윤조 에센스도 팔리는 거예요. 그리고 또 다시 자음 2종을 사고 보시면 윤조 에센스 90ml. 이거는 가격이 싸게 올리지 않아요. 저희도요. 자음 2종 기초 기획 세트를 고객이 제가 광고 올린 거를 사고 한 푼도 안 남았을 때 고객이 윤조 에센스를 사주면 엄청나게 남습니다. 약 한 2만원에서 25,000원 정도가 남아요. 윤조 에센스 샀을 때. 그 대신 자음 2종에서는 하나도 안 남죠. 그래서 메인을 팔면서 옵션을 쫙 두시면 그 옵션에서 이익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순익이요. 이걸 아셔야 돼요. 이 방법을. 다른 사람들이랑 가격을 똑같이 맞추고 있는 거예요. 우리도 똑같이 맞추고 있는데 정말 정말 얘네가 자음 2종 기초 세트를 팔면서 어떻게 된 게 한 푼도 안 남기고 이렇게 팔 수가 있지? 우리가 아무리 팔아도 이 가격 진짜 한 푼도 안 남아. 택배비 500원도 안 남아. 다 탈탈 털어야 간신히 이 상품 그냥 도매체에서 갖고 왔다가 전달하는 방식이죠. 도매체에서 10,000원 주고 갖고 와서 <laughs> 고객한테 10,000원 주고 전달이에요. 받아서 전달. 아깝죠. 이게 뭐 하는 짓인가 싶죠. 받아서 전달하기. 받으면 뭐 10,000원 갖고 왔으면 100원이라도 남기고 넘겨야 되는데 그렇게 못한다는 거죠. 왜냐면 너무 다 싸게들 올려놨으니까. 엄청나게 싸게들 올려놨으니까. 하지만 싸게 올려놨을 때 그 사람들의 상품의 옵션을 한번 보세요. 옵션을 보시면요, 옵션들이 결코 싸지 않습니다. 그럼 고객은 바보냐? 왜 여기서 안 사고, 왜 비싼 여기서 사고 다른 데에서 사면 더 쌀 수도 있는데 그 옵션 상품들을 왜 여기서 사느냐? 그건 저한테 물어보시면 안 돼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올려놨는데 판매가 되는 거예요. 옵션에. 자음 2종 세트 말고 다른 뭐 윤조 에센스랑 뭐 다른 것들, 뭐 탄력 뭐 어쩌고저쩌고 이것저것 막 한 몇 가지 넣어놓으니까 그것도 같이 팔리는 거예요. 옵션 상품도.
그러니 특이하죠. 사실 좀 판매된다는 게 다른 거보다 훨씬 비싼데도, 다른 스마트 스토어에 올린 윤조 에센스보다 비싼데도 이게 팔립니다. 여기 있는 것들이. 이 자미종 세트에 있는 상품의 옵션에 나와 있는 것들을 고객들이 사고 있어요. 좀 더 비싼데도. 무려 제가 윤조 에센스 올린 상품보다도 이 옵션에서 사는 게 더 비싸요. 저희 윤조 에센스 상품이 있어요. 있는데도 여기서 사는 걸 더 비싼데도 불구하고 여기서 사고 있다라는 거죠, 고객들이. 그 부분에 대해서 귀찮아서 그러시는 건지 아니면 뭐 그런 건지 잘 모르겠는데, 여튼 여기서 사면서 저희 순이익이 올라가고 있다라는 겁니다. 요렇게 보셔야 돼요. 요렇게 보셔야 여러분들이 순이익이 납니다. 너무 싸다, 난 이 상품 못 팔겠다, 에이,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되고, 여러분들 팔 수 있어요. 충분히 팔 수 있고 충분히 하실 수 있어요. 이 상품 말고도 여러분들 뭐 화장품 말고도 다른 품목들, 여러분들이 하고 있는 품목들 성공할 수 있습니다. 저는 제일 부러운 분들이 상점을 하시거나 아니면 여기서 이제 이것저것 판매하시는 분들이에요. 제가 예전에 여기 근처에 있는 유통상가라고 있거든요. 그 유통상가에서 제가 화장품을 했었어요. 유통상가에 했었었는데, 유통상가를 가보면은 정말 이것저것 많이 팔아요. 제가 모르는 것들, 뭐 볼트, 아니면 각종 공구, 아니면 뭐 다른 부분들, 뭐 잡화들, 그런 것들을 엄청 많이 팔고 있는데, 너무 신기한 게 저런 분들은, 제가 온라인 판매를 하니까 저런 분들은 왜 저거를 온라인 판매를 하지 않으실까? 만약에 저거를 온라인 판매를 하신다면 못해도 상점하시면서 판매하시는 것도 있고, 또 온라인으로 또 팔 수 있는 부분도 있는데 안 하시더라고요. 안 하시고, 왜냐면 제가 늦게까지 있어도 생각보다 택배를 바깥에 쌓아 놓으시거나 아니면 택배를 수거해 가시는 그런 분들이 별로 없어요. 유통상가가 얼마나 크냐면은 약 한 제가 한 동에 한 300가구 정도 있는데 그런 게 한 27동까지 있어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커요, 여기 유통상가가. 그런데 제가 들어가 있을 때만 해도 제가 막 저희 화장품들 막 싣고 가시잖아요, 택배기사님이요. 그 옆에서 되게 많이 부러워하시더라고요. 와, 정말 장사 잘 되네요. 이런 건 어떻게 합니까? 하고 물어보시고 하는데, 뭐 그때만 물어보시고 따로 또 이렇게 궁금해서 찾아오시는 분은 없으시더라고요. 근데 그분들은 저처럼 이런 그런 도매를 받아서 소매로 판다거나 아니면 도매를 하신다거나 그런 것들을 되게 유통을 되게 오래 하셨을 거 아니에요. 저는 기껏 해봤자 한 3년? 그쵸. 온라인 판매는 한 4년 좀 넘었지만 그래도 뭐 유통이라는 거는 한 3년 정도밖에 안 해봤는데 그분들은 한 10년 정도, 10년이 뭐예요? 유통상가가 생긴 지가 30년이 넘었다는데 엄청나게 오래 하셨을 텐데 생각보다 온라인 판매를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거의 안 하신다고 보시면 돼요, 그분들은. 근데 그분들은 제가 보면서 와, 내가 저런 상점 하나 하고 있으면 저런 공구류 아니면 저런 볼트류 아니면 저런 자파류 저런 것들을 하고 있으면 정말 많이 팔았을 텐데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화장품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되게 많긴 많아요. 종류가 되게 많긴 많은데 제가 아무래도 남자니까 많은 진짜 그런 뭐라고 하지, 종류나 메이커 그런 것들 잘 몰라요. 그리고 지금 뭐가 뜨는지 뭐가 핫한지 그런 것들을 잘 못 따라가는 경우가 있어요. 뭐 저만 그런 것도 아니고 다른 여성분들도 그렇지만 좀 나이가 들어가면 들어갈수록 그런 트렌드를 좀 많이 못 따라가는 게 있죠. 20대의 트렌드들 그런 것들을 많이 못 따라가는데 일단은 유통상가에 있으면은 아무래도 옆집이 뭐가 많이 나가는지 저 집이 뭐가 많이 나가는지 아니면 도매체에서 또 이것저것 많이 나간다는 거를 트렌드를 좀 알려는 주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많이 판매를 못 하시니까 좀 아쉽긴 한데 저는 그분들이 좀 부럽긴 해요. 제가 옛날부터 상점을 하고 있었으면 아마 저도 그랬을까요? 온라인 쇼핑 안 했을까요? 아니, 온라인 쇼핑, 예, 그걸 안 했을까요? 근데 뭐 저는 지금 하고 있으니까 그분들이 부럽긴 하죠. 여러분들 지금 만약에 이걸 보시는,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상점을 하고 있다, 내가 가게를 하고 있다, 어디서 물건을 떼어와서 물건을 판매한 지 꽤 오래됐다, 뭐 문구류도 있고 뭐 있잖아요. 제가 예전에 문구류도 한번 해보려고 그랬거든요. 여튼 뭘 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요, 이런 스마트스토어 하시는 거 일도 아니에요. 껌이에요, 껌. 뭐 물론 다른 데랑 가격 경쟁을 하셔야 되겠죠. 근데 머리만 조금만 잘 쓰시면 뭐 아까 말씀드린 옵션으로 쫙쫙쫙 채워서 순익 좀 많이 내시고 그러시면은 뭐든 다 판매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한번 도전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진 않을 것 같습니다. 저는 갖고 있는 게 이거밖에 없어서 물건을 많이 사입 못하고 뭐 그렇지만 제가 돌리는 돈이 약 한 8천에서 1억 정도 돌리거든요, 한 달에요.
근데 지금 상점 하시는 분들 다 그 정도 돌리시잖아요. 자기 상품들. 왜냐면 가게에 갖고 있는 물건 있고, 그리고 가게 창고에 쌓여 있는 거, 그리고 DP돼 있는 것들, 그런 것들 다 합치면은 꽤 재고량이 되죠. 그런 상품들을 하나씩 하나씩 스마트 스토어에 올려놓고, 일단 판매가 되든 안 되든 많이 올려놓고, 그 다음에 이제 그 상점에서 자기 가게에서 많이 팔리는 것들 있잖아요. 그런 많이 팔리는 것들도 이제 좀 중점적으로, 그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좀 판매를 하시다 보면은 아무래도 그냥 상점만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좋으실 거고, 지금 같은 이렇게 또 코로나 이런 역병들 도를 때, 뭐 메르스나 사스 뭐 이런 거 도를 때 온라인 같은 경우에는 주문이 어떻게 됐든 찾아와서 사는 건 아니니까 아무래도 지금 같을 때 좀 더 좋지 않을까. 이게 좀 생기니까 아예 가게 문 닫고 에라 놀자 모르겠다 그런 것보다는 훨씬 또 나을 수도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한번 생각을 해보시고요. 한번 스마트 스토어에 도전을 해보시는 거 그렇게 나쁘지 않습니다. 한번 해보시고, 재밌으니까 한번 해보세요. 저 그러면은 2월 28일 날 제가 시작을 했으니까요. 3월 28일까지 총 매출이 얼마나 뜨는지, 또 한번 1,000만 원이 되는지, 뭐 내일도 영상 올리고 모레도 올리겠지만 그래도 제일 궁금한 건 저도 그게 궁금합니다. 왜냐면 저도 이거 처음 해본 거니까. 두 번째긴 한데 뭐라고 그래야 되지? 좀 느낌이 다른 두 번째 롤리팝스는 왠지 첫 번째 같은, 첫 번째 같은 두 번째입니다. 그래서 한번 열심히 키워볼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희 영상 많이 한번 보시고요. 좋아요 하고 구독하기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마도로스 TV의 마도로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